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깨비예요. 두둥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깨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유튜브에 대해서 간단한 공지사항을 업로드를 하려 하는데요. 어, 요번에 제가 저와 함께 어, 영상을 찍을 분을 모집을 하려 합니다. 어, 저 혼자 하기에도 조금 애매했고 제인즈랑도 그렇고 뭐 여러가지 사람들이랑 여러가지 했는데 아마 다 이렇게 시간도 안 되시는 분들도 많아서 네, 이제 저와 함께 어, 이렇게 유튜브를 한번 병행해 보실 분들이 있으시면 어, 이렇게 한번 모집을 해보려 합니다. <clears throat> 나이는 이제 뭐 중학생 이후 분들을 이렇게 모집하려 하고요. 어, 아래 링크에다가 이제 제가 신청서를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아래 영상 설명을 확인하시고 어, 한 번씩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방송을 이렇게 좀 도와주실, 제 영상에 조금씩 도와주실 분들, 뭐 건축이나 아니면은 일러스트, 뭐 혹은 플러그인, 모드, 다양한 것들을 좀 필요로 해서 마인크래프트 기술면이나 아니면은 제가 뭐 여러가지 영상을 찍을 때 기술면에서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를 도와주실 분들을 정말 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한 번씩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네, 그 부분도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이제 제가 따로 이렇게 연락을 하도록 할 거니까 연락 받으신 후에 네, 이렇게 자세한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여기서 간단하게 마쳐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